아주 괜찮은 문제죠. 지금 보면 어떤 0부터 1 사이에서 증가하는 함수가 있대요. 연속 함수가 있대. 증가함수라 했어. 0부터 1 사이에서. 그러니까 f'x가 0보다 크났다는 거지. 근데 이 함수가 있는데 0부터 1까지 적분한 건 2인데 0부터 1까지 적분한 거를 절대값을 쳤더니 더 커졌어. 이상해. 왜 그렇게 했어? 그래, 증가하는데 음수 부분과 양수 부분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뭐 예를 들면 이렇다는 거야. 그지? 그럼 이 적분값을 우리가 a라고 하고 이 적분값을 b라고 하게 되면 여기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뭐 여기 t라고 해볼까? 그럼 이게 0부터 1까지 fx dx는 2라는 게 a 플러스 b라는 뜻이고, 그리고 0부터 1까지 fx의 절대값 dx란 말은 dx지. 이게 2루트 2라는 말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는 뜻이죠. 그럼 이 둘이 연립방정식 풀면 a와 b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해주면 b는 얼마가 되냐면 1 플러스 루트 2가 되고 a는 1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이 적분값은 1 마이너스 루트 2고 이 적분값은 1 플러스 루트 2라는 뜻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 large fx가 있는데 이 large fx는 integral 0부터 x까지 절대값 ft dt란 말이죠. 이걸 보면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잖아. 그치? large f0은 0일 것이고 large f'x는 fx의 절대값이더라 이거지. 근데 그 fx 절대값이라는 게 결국 x가 0부터 여기 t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t까지는 마이너스 fx가 되고 t부터 1까지는 fx가 됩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뭘 하라냐면 integral 0부터 1까지 fx 곱하기 large fx dx를 계산하래요. 아, 널 미분한 게 부분적으로 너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 두 가지 풀어야겠죠. 0부터 t까지 fx dx를 보고 fx large fx dx를 보고 t부터 어디까지? 그렇지. t부터 1까지 fx 곱하기 large fx dx로 봅시다 이 뜻인 거야. 그런데 0부터 t까지는 large fx를 미분하면 small fx가 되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때는 그대로 적으면 돼요. 그럼 얘는 뭐가 되느냐? 이게 치환적분법이 되니까 이해되죠? large fx를 t라고 치환을 하면 0, t 안 되겠다. 딴 거 해야겠네. M이라고 할까요? M은 f0부터 ft까지 된단 말이죠. M이. 그렇죠? 이게 너무 복잡하고 이러지 말고 그냥 바로 적분을 합시다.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에 적분되죠. 뭘 적분했겠어요? 2분의 1의 large fx 제곱이 되는 거죠. 그죠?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분하면 얘가 나오는 거죠. large fx 미분은 얘라고 그랬고, 그죠? 에다가 t를 놓고 0을 놓고 빼는 것일 거고, 그 다음 플러스 얘도 마찬가지로 적분하게 되면 2분의 1의 large fx의 제곱에다가 1을 놓고 t를 놓고 빼게 되는 거라고요. 자, 그럼 적어주면, 자, 마이너스 2분의 1을 밖으로 뺄게요. 그럼 large ft의 제곱에 마이너스 large f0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 플러스 2분의 1에 large f1의 제곱에 마이너스 large ft의 제곱이 됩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large f0이 0이에요. 얘는 필요가 없어요. 그럼 정리만 잘하면 결국 이건 마이너스 2분 똑같아지니까 마이너스 large ft의 제곱에 플러스 2분의 1의 large f1의 제곱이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자, large ft가 뭐냐면 large fx가 다음과 같으니까 integral 0부터 t까지 절대값 ft, 절대값 fx dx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그래프에서 0부터 t까지의 넓이입니다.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적분값이 a니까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a의 제곱이에요. 굳이 적자면. 그럼 너는 뭐냐? large f라는 거는 똑같이 생각하면 0부터 1까지 절대값 fx의 dx예요. 그럼 0부터 1까지 이 함수의 그래프 넓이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됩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제곱이죠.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이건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고 그냥 계산할게요. 플러스 넣읍시다. 그냥 귀찮다. 1 빼기 루트 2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2분의 1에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b 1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이죠. 전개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 루트 2 빼기 2가 되고 얘는 플러스 2분의 1에 이거 날라가니까 루트 2, 루트 2가 두 개죠? 2 루트 2 제곱하면 응? 8, 4. 4가 되겠죠. 그럼 답이 얼마다? 1 플러스 2 루트 2가 답입니다. 아주 좋은 문제예요.